우라늄 일 킬로그램이 완전히 핵분열할 때에는 영 점 이 그램의 질량이 에너지로 변한다. 어떤 원자력 발전소에서 구 곱하기 십의 사승 킬로와트의 열 에너지를 이용하여 발전하려고 한다. 이를 위해 매초 필요한 우라늄의 질량은 단 빛의 속력은 C이고 일 킬로와트는 천 줄 per sec이다. 여기서 우라늄 일 킬로그램, 즉 천 그램의 우라늄이 완전히 핵분열할 때 영 점 이 그램의 질량이 에너지로 변하게 됩니다. 따라서 매 질량당 발생하게 되는 질량의 결손은 질량 곱하기 천분의 영 점 이 비율로 발생하게 됩니다. 질량 결손으로 인한 에너지의 공식은 질량 결손 곱하기 C의 제곱이므로 이 식에 대입을 해서 풀어보면 영 점 이 곱하기 C의 제곱이고 이 값은 원자력에서 필요한 에너지와 같습니다. 이때 이 킬로와트를 줄 per sec로 전환해서 식을 적어보면, 아, 단위를 적어보면 줄 per sec입니다. 이때 우리가 필요한 것은 매초 필요한 우라늄의 질량이므로 곱하기 일 초하여 우리가 원하는 에너지는 십의 칠 승 줄입니다. 다시 이 식을 적어보면 곱하기 다음과 같으므로 이때 필요한 질량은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킬로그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답은 오 번입니다.